아우.
조그만 소주컵으로 물 10컵, 간장 10컵, 설탕 7컵. 그냥 딱 그것만 넣으시면 돼요. 좀 얇게 써는 게 빨리 절여지니까 다 해놓으면 돼요.
간을 이렇게 다 동일하게 하는 겁니까?
2대 1입니다. 딴 거 없어요. 면보로 뻘건 짜면 좋습니다. 그래서 그래야 수분을 좀 날리면서
그냥 이렇게 쉬운 거 한 번씩 시켜주십시오.
물을 한번 넣고, 네.
아, 찬물을 한번.
그래서 장을 짜서.
와, 근데 이게 둘. 야, 야.